이번 시간은 정산관리 부분입니다. 정산관리의 전반적 업무 흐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주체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사업자는 사업을 수행하시는 작가님 등이시고, 상위 보조사업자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입니다. 먼저 보조사업자께서 사업 종료 시점에 집행마감을 합니다. 집행마감은 영수증 첨부 등 모든 증빙 작업을 완료한 후에 진행하는 절차입니다. 집행마감 시 수익금, 이자금액 등을 등록합니다. 집행마감이 되면 상위 보조사업자는 집행내역을 검토합니다. 집행내역 검토는 문체부 국고보조금 운용관리 지침에 따라 적격 증빙이 첨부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검토 결과 증빙 처리가 잘 되었다면 상위 보조사업자는 검토 완료 후 정산 완료 처리합니다. 만약 증빙 미비로 보완이 필요한 경우는 e나라도움 시스템을 통하여 보조사업자에게 보완 요청을 합니다. 보조사업자는 보완 요청 사항을 확인하고 증빙 등을 추가 및 보완합니다. 보완이 완료된 경우 e나라도움에서 보완 완료 처리합니다. 상위 보조사업자는 보완 완료 항목에 대하여 재검토를 수행합니다. 재검토 결과 증빙 처리가 잘 되었다면 상위 보조사업자는 검토 완료 후 정산 완료 처리합니다. 정산 완료가 되면 정산 결과 조회 확인이 가능합니다. 최종 정산이 완료된 후 보조사업자는 정산보고서와 검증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상위 보조사업자는 보조사업자가 작성한 정산보고서와 검증보고서를 확정합니다. 보조사업자는 반납할 금액이 없는 경우 정부 공시를 하고 사업을 마무리합니다. 반납액이 있는 경우 이자, 잔액, 수익금 등을 반납 등록하고 이체합니다. 이체 절차 완료 후에는 정부 공시하여 사업을 마무리합니다. 상위 보조사업자는 반납 결과를 조회합니다.
중앙관서, 지자체 등이 징수 요청 및 징수하여서 전반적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이상으로 정산관리의 전반적인 업무 흐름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단계의 세부적 절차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 종료 시 집행 마감 부분입니다. 정산관리 부분이고요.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정산관리, 집행마감 처리 순으로 이동합니다. 집행 완료, 미처리 현황의 건수가 있는 경우 0으로 처리한 후에 집행 마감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집행 등록 건수는 집행 등록은 하였으나 이체 요청하지 않은 수를 의미하고, 집행 요청 건수는 집행 요청은 하였으나 아직 이체 실행을 하지 않은 건수이며, 이체 오류 건수는 이체 실행은 하였으나 이체 오류로 이체되지 않은 수를 나타냅니다. 이체 중 건수는 이체 실행하였으나 이체 완료가 확정되지 않은 수이며, 교부 반납 건수는 보조사업자가 교부 반납 등록 후 교부 반납이 진행 중인 경우입니다. 집행 취소 등록 건수는 집행 취소가 진행 중인 수입니다. 여기서 집행 마감 시 집행 등록, 이체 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최종 집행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한 후에 집행 마감을 해야 합니다. 집행 마감 취소는 상위 보조사업자가 검토를 진행한 경우에는 마감 취소가 불가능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자 확인 예치형입니다. 본 사업의 경우 예치형에 해당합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정산관리, 집행마감 처리, 이자금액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이자금액 조회 버튼을 클릭해서 수행기간 이자 조회 창을 띄웁니다. 집행잔액 항목에서 잔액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자 발생 등록 및 수정 항목의 사업연도, 이자 발생 기간, 사업 선택을 선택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이자 내역 목록 항목에서 예탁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금액의 조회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자 내역 조회 시 검색 기간의 이자 발생 기간이 현재일로부터 한 달 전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므로 사업 시작일로 변경하여 검색해야 총 이자 내역의 확인이 가능합니다. 반납 대상이 되는 수익금에 대한 등록 절차입니다.
화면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다시 정산관리, 집행마감 처리, 수익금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보조사업자는 반납 대상인 수익금이 있는 경우 수익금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서 수익금 배분창을 띄웁니다. 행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익금 발생 내역 항목에 수익금에 수익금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수익금 금액을 입력하면 재원 비율별로 자동 계산되며 배분 금액 조정 버튼을 클릭하여서 자동으로 배분된 수익금의 금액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검토 결과 확인 및 보완 화면입니다. 정산 관리 스텝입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정산관리, 정산 내역 보완 하위 순으로 이동합니다. 검색 조건에서 사업 선택, 집행정보 등록일자 등을 선택한 후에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위 보조사업자가 검토한 결과 중 검토 진행 상태가 보완 요청인 건을 보완하기 위해서 해당 집행건을 더블 클릭해서 검토 내역 이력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토 결과 확인 및 보완 계속입니다. 정산관리 스텝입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정산관리, 정산내역 보완, 검토 내용 이력조회 순으로 이동합니다. 집행내역 보완 이력 항목에서 상위 보조사업자가 최근 검토한 이력을 클릭합니다. 비원 재원, 비원 제목 정보 항목에서 보완 요청의 보기를 클릭합니다. 보조 사업자 보완 요청 내용의 항목을 확인합니다. 집행 취소, 집행 정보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서 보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보완 처리 후 보완 결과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내역 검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보완 결과 등록 화면입니다. 정산관리 스텝에 해당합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정산관리, 정산내역 보완, 검토 내용 이력조회, 세부 내역 검토 순으로 이동합니다. 비목 재원 정보 항목의 검토 상태 중에서 보완 완료, 내용 확인에 해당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보완 완료는 집행정보 보완을 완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내용 확인은 보완 내용을 확인만 한 상태입니다. 단, 내용 확인 상태에서 상위 보조사업자가 정산 완료를 하게 되면 불인정 처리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산보고서 자료 생성 화면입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생성관리 순으로 이동합니다. 검색 조건에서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조사업 현황 항목에서 사업을 체크합니다. 정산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고 정산보고 대상 목록 메뉴에서 정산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정산보고서 작성 화면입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순으로 이동합니다. 검색 조건에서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조 사업 목록 항목의 사업을 선택합니다. 보고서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서 정산보고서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정산자료 생성을 한 경우에는 보조사업 목록이 조회됩니다. 정산보고서 작성 화면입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기본 현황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당해년도 협약 보조사업비, 보조사업비 사용실적 및 보조금 반환액 산출 등 각각의 항목에서 집행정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한 후에 추진계획 대비 실적 탭으로 이동합니다. 정산보고서 작성 화면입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추진계획 대비 실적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세부 추진 실적 항목의 추진 실적 내용과 실제 시작일자, 실제 종료일자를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에 재원 계획 대비 실적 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팁은 계획한 추진 일정과 동일한 일정에 추진한 경우에는 실적 일자 일괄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서 추진 일정 계획을 일괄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정산보고서 작성 계속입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재원계획 대비 실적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재원 조달 실적 내용 항목에 계획 대비 실적사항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에 집행계획 대비 실적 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팁은 계획 대비 실적사항 항목에 별도 양식은 없고 그러나 가급적이면 계량적으로 작성하기를 요청드립니다. 정산보고서 작성 계속입니다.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재원계획 대비 실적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총괄 명세서 확인 여부를 예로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에 사업성과 탭으로 이동합니다. 일자별로 집행 내역을 조회하고자 할 경우 일자별 집행 내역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합니다. 계속입니다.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사업성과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사업성과 항목에 사업성과를 입력합니다. 사업성과는 자체 평가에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에 보고서 제출 탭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경로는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서 작성관리, 보고서 제출 탭 순으로 이동합니다. 검증보고서 제출 대상이 아닌 사업은 보고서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검증보고서 제출 대상이면서 정산보고서 검증기간 설정 화면에서 검증 대상 사업의 온라인 검증 여부를 예로 선택한 경우에는 검증 요청 버튼이 보입니다. 검증기간에 검증이 완료된 후에 보고서 제출 버튼이 보이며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예가 아니라 아니오로 선택한 경우에는 검증 결과 등록 버튼이 보이게 되고요. 오프라인으로 받은 검증 보고서를 등록하면 보고서 제출 버튼이 보이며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자, 잔액, 수익금 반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반납 대상이 아닌 경우는 생략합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이자 잔액 반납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반납할 사업을 선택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재원별 이자 잔액 항목에서 반납 대상을 선택합니다. 반납 정보 항목의 반납 이체 구분 선택에서 이자 이체 또는 3자 이체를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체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반납 이자는 이자 이체와 3자 이체로 구분되는데요. 이자 이체는 보조금 계좌의 내역을 남기지 않고 한국재정정보원으로 반납하는 경우입니다. 반납 전 계좌 해지 등의 경우가 해당되고요. 3자 이체는 보조금 계좌의 반납 내역을 남기고 한국재정정보원으로 반납하는 경우입니다. 통상적으로는 3자 이체의 방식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자 이체는 통장 압류 상태 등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인정금액 반납 등록, 불인정금액이 없는 경우에는 생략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이자 잔액, 반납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반납 대상인 불인정금액을 선택합니다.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서 반납 재원별 등록 창을 띄웁니다. 재원정보 항목의 반납 금액에서 금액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불인정금액 반납 시 이체 구분은 직접 입금과 이자 이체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직접 입금은 반납 명령서를 출력하여서 직접 은행 또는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반납하는 방법을 얘기하고요. 이자 이체는 e나라도움을 통해서 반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는 통상 이자 이체의 방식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인정금액 반납 등록 계속입니다. 화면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불인정금액 반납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일별 반납 내역 항목에서 등록한 반납건을 선택합니다. 입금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반납 명령서 출력 버튼을 클릭하여서 반납 명령서를 통해 불인정 금액을 반납합니다. 참고로 반납 이체 구분은 직접 입금으로 한 경우 입금 요청 버튼이 조회되고, 이자 이체로 한 경우 이체 요청 버튼으로 조회되고 반납 이체 실행 메뉴에서 이체하게 됩니다. 직접 입금으로 선택한 경우 반납 명령서를 출력하여 직접 반납하고 반드시 입금 식별 코드를 입력해야 됩니다. 단 입금 식별 코드는 받는 분 통장 표시 내용에 입력합니다.
반납 이체, 이체 담당자가 수행합니다. 화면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반납 이체 실행, 하위 순으로 이동합니다. 반납 목록 항목에서 반납할 항목을 선택합니다. 이체 실행 버튼을 클릭하여서 이체 실행창을 띄웁니다. 이체 대상 상세 정보 항목에서 이체 비밀번호, OTP 인증을 입력한 후에 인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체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입력 창이 뜨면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고 정보 공시에 해당하는 기관은 정보 공개 메뉴로 이동합니다. 정산 완료 후 추가 반납 절차입니다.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정산 추가 반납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정산 완료 후 추가로 반납할 사업을 조건 검색에서 선택한 후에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 반납할 사업을 선택합니다. 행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서 행을 추가합니다. 등록 일자, 반납은행, 반납구분, 재원구분, 반납금액을 입력합니다. 추가 반납 등록은 기 반납한 금액을 해당 소관의 상위기관인 중앙부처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징수 요청하여서 반납을 받기 전에 등록이 가능합니다. 정산 완료 후 추가 반납 계속입니다. 화면 경로는 집행정산, 정산관리, 반납관리, 정산, 추가 반납 등록 순으로 이동합니다. 모든 행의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금 요청할 대상을 선택합니다. 입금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반납 명령서 출력 버튼이 활성화되면 클릭하여서 반납 명령서를 통해서 반납합니다. 추가 반납은 반납 명령서를 통해 직접 은행 또는 인터넷 뱅킹으로 반납을 진행합니다. 단, 반납 진행 시에는 반드시 입금 식별 코드를 받는 분 통장 표시 내용란에 입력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정산관리 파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